이 부 방송 보셨죠?
네, 제가 촬영하다 와가지고요.
네.
중간중간에만 봤어요. 근데 확실하게 칠공공 일이삼사 번은 확실히 눌렀습니다.
음,
근데 오늘 아침부터 시작했잖아요.
그렇군요.
이 구십구 사랑의 이름으로.
예. 네.
근데 벌써 지금 금액이요.
음,
이억 오천만 원이 넘고 있어요.
맞습니다.
네, 정말 사랑의 힘이 이렇게 크다는 거 새삼 느끼게 됩니다.
맞습니다. 이천 원의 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
네.
저희가 값지게 전액 결식 어린이들을 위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러면요. 삼 부 함께 해주실 분들을 모셔볼게요.
네, 아, 오십사 호 홈런에 빛나는 홈런왕 이승엽 선수 나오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. 그리고요, 여섯 명 사랑의 전사 젝스키스 여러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유, <laughs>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, 자, 이승엽 선수, 올해는 오십사 호 홈런만큼이나 상복도 아주 많으신 것 같아요.
네.
바쁘시죠, 요즘?
네, 사실 어, 제가 예년보다 성적이 좋아가지고
네.
네.
작년보다는 훨씬 바쁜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.
예, 내년에도 더 좋은 성적 좀
네, 그렇군요.
<laughs>
내주십시오.
네.
예, 예.
예.
그리고 젝키는요, 이번에 아주 의미 있는 공연을 하고 오셨다고요. 북한에서 열린 음악회 맞죠?
네.
어때요? 그 북한, 북한에서도 그 어린이들을 만나볼 수가 있었나요?
어, 예, 북한에서요.
네.
저희가 소년 궁전이라는 그런 아이들의 모임을 가봤는데요.
네.
거기 있는 아이들은 굉장히 명랑하고 또 활기찼어요.
아, 그랬군요.
아, 그렇군요.
네.
어, 저희 오늘 이 프로그램이 바로 남과 북에서 모두 이 그 먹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아이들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만들지 않았습니까?
네.